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다운스윙에서의 샬로잉, 만약에 이제 엎어치는 골퍼분들, 그리고 체중 이동이 안 되면서 걷어 올리는, 그리고 임팩트 때 찰진 임팩트가 안 나오는 분들이라면 오늘 레슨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샬로잉 동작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많은 프로들의 동작을 보시면 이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샤프트 플레인과 내려올 때 샤프트 플레인이 동일하지 않는 것을 찾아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수직낙하 수직낙하면서 올라간 대로 내려야 한다, 네, 이렇게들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제 그 부분은 초보 골퍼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깊이는 떨어뜨리면서 그냥 포괄적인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린다, 클럽을. 그래서 우양우하고 올라가서 떨어뜨린다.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입문자 골퍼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측으로 가서 그냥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몸이랑 같이 돌면 그게 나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들은 왜 이렇게 하라고 하고 어떤 프로는 왜 저렇게 하라고 하냐, 이거를 차별을 두실 필요가 없고요. 아마도 그 레벨에 따라서 설명을 하는 건데 이제 우리 골퍼분들이 본인의 레벨을 또 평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거를 이어서 이야기하면 백스윙에 올라간 것보다 여기에서 내려올 때는 샤프트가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거든요. 자, 이 동작은 사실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또는 발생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우리가 몸이랑 왼쪽 어깨, 특히 이제 좌측이 되겠죠. 이 부분이 회전을 하게 되면 샤프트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팔뚝이 어떻게 되죠? 약간 뒤로 이렇게 비틀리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하나, 둘. 자, 몸을 쓰게 되고 오른팔이 비틀리면서 인사이드 스윙, 그리고 비거리를 만들게 되는, 또 흔히 우리가 뺨 때리듯이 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때릴 일은 없지만 내가 어떠한 물체를 때린다고 하더라도 그냥 가서 때리는 사람보다는 뭔가 한 번 더 뒤로 갔다가 때리면 아프죠. 공을 던질 때도 그냥 던지는 것보다는 뒤로 한번 보냈다가 던지면 훨씬 세잖아요. 점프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높이 뛰지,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뛸 수는 있지만 약하잖아요. 근데 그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굳이 샬로잉을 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해도 되기는 하지만 내가 조금 더 드라이버는 비거리를 증가시키고 또 릴리스를 좀 더 강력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찰진 임팩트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그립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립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잡는 것보다 안쪽으로 말아 잡는 걸 뭐라고 하죠? 스트롱 그립이라고 해요. 훅 그립. 왜? 많이 돌려 잡으면 그만큼 손목을 어떻게 돼요? 임팩트 때 더 많이 돌아가 있으니까 저쪽으로 클럽을 이렇게 닫을 수가 있으니까 이걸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직선으로 잡는 걸 위크 그립이라고 그래요. 왜? 많이 안 갔으니까 어때요? 손목을 돌릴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짧잖아요. 이게 작용, 반작용의 원리처럼 이 샬로잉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저 동작을 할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고 싶다면 필요한 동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올라가서 저도 처음에 이 동작을 배울 때 이렇게 클럽이 뒤로 가면 열려서 우측으로 가지 않을까? 저게 말이 될까? 저조차도 의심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골퍼분들도 아, 저렇게 되면은 다 생크 날 것 같은데, 다 푸시 날 것 같은데, 그 생각 지금 하고 계시죠? 저도 그랬어요. 프로인 저조차도 저거는 아니야, 저건 너무 레슨을 어렵게 가르치는 거야, 저조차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서 클럽이 이렇게 가면, 이렇게 뒤로 가면 너무 열렸는데? 100% 우측으로 열릴 것 같은데? 저게 말이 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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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아, 저래서 저 동작을 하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저 동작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저도 깨닫게 됐어요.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올라간 상태에서 이 뒤로 클럽이 처지는 건 아까 이야기했죠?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했어요. 몸이 좌측으로 가속을 하다 보니 클럽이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오른손 위에 얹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일부러 힘을 줘서 꺾는 게 아니라 몸을 쓰고 어깨나 팔이 부드러우니까 어때요? 채찍처럼, 흔히 말하는 채찍이라고 하죠. 카우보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휘갈겨 때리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공을 칠 때 백스윙을 올려놓고 아, 이걸 뒤로 해놓고 공을 쳐야겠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 골퍼분들에게 동작을 조금 더 나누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풀어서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동작이 왜 필요한지 말이죠. 클럽이 뒤로 가면 오른쪽 손 위에 이렇게 얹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손목이 부드럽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둥글게 만들어져요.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클럽이 이미 close가 된 겁니다. 닫힌 거예요. 그리고 몸 돌아볼게요. 자, 어때요? 스퀘어가 됐죠? 물론 이 뒤로 클럽을 보내실 때 손등을 꺾는 분들이 개중에 있긴 합니다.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오른손에 받쳐주고 이렇게 네, 손목이 바깥쪽으로 향해 있는. 근데 손목을 이렇게 안쪽으로 왼쪽 손목을 꺾어준다면 클럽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아, 클럽이 뒤에 있어도 왼쪽 손등이 둥그스름하니? 아, 이게 돌면 스퀘어가 되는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된 거죠. 아, 뒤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클럽이 열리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거를 첫 번째로 제가 깨달았던 부분이었고요. 이제 물론 오래전에 깨달았던 거죠. 예전부터 제가 많이 언급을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가 클럽을 오른팔을 접었다가 바로 쳐라. 이렇게 이제 다른 영상들을 이제 저도 막 이렇게 눈여겨보진 않지만 가끔 영상 보면 이제 쇼츠나 뭐 아니면 짧은 영상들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거든요. 그냥 오른팔을 접었다가 여러분 그냥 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프로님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뭐 나쁘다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초보 골퍼분들이 이제 골프를 입문하시는데 지금 제가 하는 뭐 이런 샬로잉 하면은 쥐가 나거든요. 화도 나고, 그리고 이게 당장 되는 게 아니니까 지금 당장 내가 골프를 좀 더 enjoy하게 또 내일 당장 라운드를 나가야 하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접었다가 피는 게 직관적이고 조금 더 빠르게 골프를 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골프를 어느 정도 치다 보면 그 한계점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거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한계에 부딪혀요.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좀 손을 조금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좀 방향성에 좀 일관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거를 이제 어느 정점에 올라서다 보면 한계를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때 가서 이제 스윙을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그 과정에 이 동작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른쪽 팔뚝이 뒤로 가잖아요. 내가 아까 이 볼을 친다라고 가정을 하면 뒤로 비틀었죠. 이거를 저는 이제 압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컴프레셔. 뒤로 이렇게. 그러면 내가 클럽이 많이 열려 있는데 많이 내 어깨나 이런 게 비틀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새총처럼 뒤로 많이 비틀어 놨던 걸, 자, 이제 힘을 빼볼게요. 저절로 돌아가죠.
네, 이렇게 힘을 빼기만 하면 비틀었다가 어우, 몸이 이렇게 비틀었죠? 힘 빼볼게요. 탕. 자, 이래서 임팩트 때 힘을 뺄 수 있는 거예요. 하나, 자, 몸을 써서 이렇게. 제 지금 어깨 뒤쪽 후면 근육하고 팔뚝이 팽팽하게 빨래 짜듯이 이렇게 뒤로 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몸을 쓰면서 자, 힘을 놔볼게요. 어때요? 저절로 돌아가죠. 비틀었으니까 당연히 풀릴 거 아닙니까? 그게 릴리즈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임팩트 때 힘을 빼라, 힘을 빼라, 던져라, 뿌려라, 채찍처럼 해라. 컴프레셔가 없는데 어떻게 임팩트 때 채찍처럼 뿌릴 수가 있을까요? 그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올라가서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뜨리면서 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죠. 그런데 비거리를 보내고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어떻게 되죠? 올라가서 여기서 네, 팔이 컴프레셔가 있어야, 이렇게 있어야 다운스윙 할 때 더 강력한 이 로테이션이 되면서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팩트 때 프로들 보면 저도 그렇고 이 swing left를 한다고 하잖아요. 손목을 이렇게 풀어주지 않고 그냥 왼쪽으로 돌아준다. 그 동작이 나오는 이유가 이미 이쪽에서의 컴프레셔가 있었으니까 몸만 돌려주면 알아서 자연스럽게 또 손이 풀리는 그런 모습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거죠. 컴프레셔가 없는 상태에선 힘들어요. 근데 이 shallowing 동작과 squatting 동작은 같은 거라고 보시면 좋아요. Squatting이 뭐죠? 우리가 스쿼트 자세 하듯이 약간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죠. 그러니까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패턴이죠. 그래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 shallowing은 아, 이거 손을 뒤로 해야겠다, 그게 아니라 오른쪽 힙이 뒤로 빠졌다면 왼쪽 힙이 요렇게, 이걸 이제 레벨을 맞춘다고 하는데 딱 평행까지, 예, 평행까지 하나, 둘, 셋. 네, 손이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손 내려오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딱 했을 때 이 그립 끝과 왼쪽 다리가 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 압축되어 있던 힘을 풀었을 때 우리가 클럽을 던질 수가 있어요. 가끔 이렇게 shallowing 하는데 네, 여기까지 손을 내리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럼 마치 공 던지려고 하는데 왼발 딛고 손이 여기까지 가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던지는 거죠. 안 되잖아요. 내가 이걸 던지려고 하면 네, 압축해놨죠. 그럼 손은 어디 있어야 돼요? 팔뚝도 뒤로 이렇게 컴프레셔, 대흉근이 늘어나면서 탁 뒤로 젖혔죠.
그 힘을 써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손이 나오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하나, 둘. 몸을 왼쪽으로 틀어주니 아, 컴프레셔가 있구나. 컴프레셔. 그리고 자, 골반 힌지 컴프레셔. 네. 내가 멀리 뛰고 싶어? 구부려. 뛰어. 근데 그냥 뛰어도 돼요. 네, 그냥 해도 돼요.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해드리는 부분은 아, 내가 이제 그 골프에서의 한계에 다다랐다. 아, 이제는 좀 더 내가 좀 찰진 임팩트, 그리고 그 프로들 같은 그런 임팩트, 또 좀 강력한 릴리즈를 하고 싶다 라는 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여기서 약간의 이제 연결선상이긴 하지만 squatting 필요 없어요. 그냥 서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냥 가도 공 치는데 지장 없습니다. 자, 하체 squatting 없어요. 하나, 둘. 지장 없어요. 공 치는데. 하지만 우리가 모두 원하는 게 뭐죠? 비거리, 찰진 임팩트, 그쵸? 뭐 강한 릴리즈. 그런데 올라가서 힘을 모았다가 어떻게 되죠? 모았다가, 그게 백스윙 때 쉬라는 뜻이에요. 백스윙 때 쉬세요, 백스윙 때 쉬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힘을 모으기 위해서 하는 하나, 컴프레셔. 자, 여기도 이쪽으로 팔을 비틀어서 어우, 팽팽하고요. 힘을 모았죠. 그래서 이렇게 파워를 쓰는 겁니다. 제 말뜻은 선수들처럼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최소한 올라가서 앞으로 치지 말자. 최소한 공을 때릴 때 서지 말자. 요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얘기해야지 그 보통 수준의 샬로잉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일반된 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squatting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강력하게 좀 더 어필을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칠 때 얼리 익스텐션을 좀 덜 할 수가 있어요. 제 말뜻 이해 가시죠? 제가 프로들처럼 하라는 뜻이 아니라 프로들의 스윙을 10분의 1도 아니에요. 0.5만 노력해보자 이런 뜻이니까 너무 막 부담을 갖고 오늘 레슨을 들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약간의 느낌은 네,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어려운 분들이라면 이렇게 클럽을 거꾸로 잡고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제가 인스타에서도 또는 짧은 쇼츠에서도 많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정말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그리고 우리가 그 근육을 자극을 할 수 있는 훈련 중에 하나인데요. 자, 요렇게 네, 클럽을 세워주시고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짧게 잡는 거예요. 그런 다음 처음에는 이제 왼손을 뒷짐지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친구만 뒤로 해주는 거예요. 수직에서 하나, 둘, 셋, 넷, 이것만 뒤로. 네, 둘, 둘, 이렇게만 하셔도 어깨 뒤가 후면이 땡땡해져요. 너무 아파요. 둘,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천천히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 가슴 이제 우측 백스윙이니까 하나, 둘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이게 뒤로 갈 때 왼 어깨랑 왼쪽 골반을 뒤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동시에. 하나, 오, 쥐나죠? 둘, 한번 해보세요. 셋, 넷, 다섯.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요. 천천히 하면은 쥐가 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리로 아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몸의 근육을 자극시켜줘야 돼요. 우리 골퍼분들 몰라서 이 동작을 못 하실까요? 아니에요. 아는데 몸의 유연성이나 그런 가동 범위, 그리고 또 운동 능력이 조금 부족하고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았던 근육이다 보니까 다들 보면 컴퓨터하고, 그죠? 뭐 사무직 하시고, 뭐 다들 round shoulder, 핸드폰 보고 다 거북목에 round shoulder예요. 근육이 다 이렇게 안으로 몰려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지금 골프는 어떻죠? 자꾸 바깥쪽을 쓰라고 그래요. 여기를 뒤로 쓰세요. 백스윙이 그렇죠? 백스윙 결국 후면 근육 쓰는 거고, 다운스윙도 어떻게 되죠? 바깥쪽으로 릴리즈. 결국은 바깥쪽으로 릴리즈하라고 하지 이렇게 가라고 안 가르치잖아요. 우리는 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편한 거예요. 뒤로, 기지개 펴듯이 뒤로 써야 돼요. 골프 스윙 자체가 불편한 자세예요. 올라갈 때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떻죠? 열린, 뒤집힌 상태로 오라고 하고, 그럼 열려 있잖아요. 그걸 다시 또 바톤 터치해서 또 바깥쪽으로 열어줘야 돼. 얼마나 힘듭니까, 뒤가. 하지만 우리가 흔히 실수하는 게 뭐죠? 올라가서 엎어치고. 왜? 이게 편해요. round shoulder가 있고 이게 편하니까 다 이렇게 온다는 거죠. 뭐 엎어쳤으니까 그거 싫으니까 공이 어디로 가요? 왼쪽 가죠. 그러니까 또 이제 왼쪽 팔꿈치를 드는 거예요. 어깨는 편하지만 승모근이 올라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top ball이 맞고 또 배치기를 하고, 뭐 일단 이게 도미노 현상처럼 안 좋은 스윙의 연속, 이걸 보상 동작이라고 하죠. 도미노 효과처럼 줄줄이 나쁜 동작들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몰라서 이 동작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훈련이 필요하고 그 근육을 일단 첫 번째로는 자극을 시켜줘야 한다는 겁니다. 잡고 뒤로, 뒤로, 뒤로. 네, 처음에는 이 친구만 뒤로 하다가 네, 몸 회전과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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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그리고 나서 자, 이제 그 동작을 접목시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워놓고 여섯, 일곱. 네, 이렇게 많이 열렸으면 압축이 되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또 이쪽에서 릴리즈를 살짝만 도와줘도 새총처럼 뒤로 뒤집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또 로테이션을 강력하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hallow 동작 꼭 필요하진 않지만 내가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 그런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try를 올겨울에 해보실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 shallow 동작과 squatting은 동시에 같이 이루어진다라는 점도 조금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레슨이 조금은 어렵지만 우리 골퍼분들이 한번 이런 체조로 연습을 해주시면 올겨울에 아마 굉장히 조금 더 좋은 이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굉장히 긴 레슨이었죠. 그리고 항상 이제 날씨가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겨울에 동계훈련 열심히 하셔서 시즌 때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